어, 최근 검찰개혁이나 어, 사법개혁에 대해서 어, 많은 관심이 있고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그 무엇보다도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형사 판결문 제도 개선입니다. 현재 판결문 작성 그 실무 예를 보면 그 유죄 판결은 거의 뭐 메모 수준입니다. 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건 좀 조금 어, 너무 과격한 면이 없잖아 있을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그렇습니다. 정인 누구누구의 뭐 이에 부합하는 일부 진술, 아니면 일, 일부 이에 지-, 부합하는 진술, 뭐 이렇게만 표시되어 있으니 이것은 상당히 좀 그 피고인의 방어권 문제와 같은 심각한 문제입니다. 반면에 그 무죄 판결은 거의 뭐 판결문 수준으로 장황하게 많이 설명이 돼, 어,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건 그 현재 법을 수호하는 재판부, 헌-, 사법부의 입장에서 그건 근본적으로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. 이런 관-, 일제 간, 일제 시, 아, 시대의 어떤 그 잘못된 산물입니다. 저, 그러니까 검사하고 판사가 거의 동일치되는 그런 관계에서 이루어진 잘못된 관행이기 때문에 이건 조속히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에 대한 문제 제기를 다시 한번, 어, 이러-, 아, 하고자 합니다.